아, 오늘 셋째 날?
우리 되게 어렵게 배우는 것 같아. 이렇게 어려우면 사람들이 타겠냐? 마지막 날 이제 마지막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오늘 방금 매드법 다 통과했어요.
잘했어요?
어려워요.
아니, 처음에 반응 확인하고 119 신고. 네, 천천히. 예, 괜찮으세요? 예, 이쪽.
괜찮으세요?
네네.
119에 신고해 주시고 저 제세동기 좀 갖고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목이 아파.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게 접촉하지 마십시오.
자, 좀 떨어지세요. 예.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게 접촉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 저희가 시험 볼 배입니다. 아라마리나 1호. 아라마리나호. 자, 준비됐죠? 이제 시험입니다, 시험.
저는 실전에 갑니다.
자,
자, 이안 준비하겠습니다.
이안 준비.
자, 승선하세요.
출발합니다.
네, 전진 넣어볼게요.
이안 준비. 출발요. 조금 더 붙여주세요.
걷어 미시고, 일자로 만드시고, 걷어 미시고, 일자로.
접안 완료.
클리트가 돼야지 저거 맞아.
와. <laughs>
클리트 할게요, 클리트.
그래.
이렇게 정말.
저희비.
오픈하시고 바로 jibing 들어갑니다.
저희비 감사합니다.
jibing 들어갈게요. 네.
캐킹.
바로 tacking! Tacking! Rudder 가운데 포트 오픈!
당겨주세요. 당겨, 당겨, 당겨.
그렇죠. 완전히 오픈! 그렇죠.
땡기고, 자, 땡기고.
풀어야죠, 풀어. 완전 풀어야죠.
위에, 밑에, 위에 gust 내려옵니다. 천천히. 바람 받을 것 같아요. 오케이.
저희가 모든 수련을 다 했어요. 이제 아, 이제 그건 아니지.
아직 수료식 남았어, 수료식. 어? 아, 해야 돼.
제가 이제 아, 그런 거야?
제일 중요한 거야. 그거.
알았어.
이 사람은 수상에서 아니고 20개랑 20개예요.